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읽남 심훈입니다. 자, 우리 솔라나 그리고 우리 암호화폐 시장 정말 어렵습니다. 야, 이거 그냥 암호화폐 시장 떠나고 싶은데 본전도 찾아야 되겠고, 그렇다고 지금 무작정 떠날 수도 없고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에게 오늘 제가 딱 세 가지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세 가지 안에 정말 이상하고 요상하고 그리고 충격적인 내용이 숨어 있으니까 여러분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일봉상 완전히 깨졌다고 하는데 이전의 하락의 흐름과 약간 다른 흐름을 보이고 있다. 이런 부분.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시장에서 계속적으로 매도세가 많이 나온다고 하는데 솔라나에 있는 고래들은 과연 지금 현재 매도를 지속하고 있는지, 아니면 여기에서 매수를 하고 있는지, 아니면 포트폴리오를 다시 짜고 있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고, 마지막으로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 솔라나 과연 언제 상승하는 그런 흐름을 가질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자세하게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하도록 하죠. 자, 첫 번째 이야기, 일봉을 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봉을 보면 이전에 삼월 이일에 있었던 장대 양봉을 깨고 내려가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완전히 추세가 더 깨졌다는 소리입니다. 그러면 이전에 아주 저가를 찍었을 때, 그때 찍고 올라왔을 때가 십팔만 원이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마지막 보루는 십팔만 원이다. 만약에 십팔만 원까지 깨고 내려간다. 그러면 십육만 원까지도 내려갈 수 있는 지금 현재 그런 흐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진짜 자세히 봐야 될 그 가격대는 바로 십팔만 원. 분명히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런데 정말 일봉상 이상한 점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자, 그 부분은 바로 여기입니다. 자, 심훈의 심리선, 중장기적인 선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세력들이 움직이는 선이다. 자, 그런데 여기서 보니까 이전에 이렇게 급락을 하는 그런 흐름 속에서 보면 여기서 어떻게 됐습니까? 마이너스 오 퍼센트를 깨고 내려가는, 그냥 고래들이 이탈했다고 느낄 만큼 그렇게 하락을 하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번에 삼월 이일 날 장대 양봉을 만들어내고 난 이후에 지금 다시 급락하죠. 자, 그런데 여기에서는 급락이 이전보다 크지 않다는 거, 아예 이렇게 절벽이 아니라는 거, 그리고 조금은 멈춘 듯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거 같은 경우에 그냥 추락이냐, 그냥 하락이냐, 그렇게 보면 안 된단 말이에요. 왜냐? 분명히 다른 흐름을 보이고 있다. 자, 고래들의 움직임이 조금은 달라지고 있다. 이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은 두 번째 이야기 때 왜 그런지 더 자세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심훈의 코인티비 텔레그램 방에서 암호화폐 관련해서 백악관에서 행사가 있었죠. 자, 그 행사에서 지금 이런 사진들 먼저 입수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난 이후에 이 사진들이 의미하는 그 내용이 무엇인지 거기에 대해서 제가 전부 다 해석해서 올려드렸습니다. 여러분 확인하셨을 겁니다. 주 내용은 이겁니다. 암호화폐 시장 절대 죽지 않는다. 트럼프 대통령이 있는 동안 죽지 않는다. 여러분, 이 서밋 행사는 대통령 취임 이후에 나를 대통령으로 만들어준 사람들, 그 사람들 그냥 만찬의 장이었습니다. 물론 거기에 있어서는 분명히 하나 정도는 나올 줄 알았어요. 제가 폭스 비즈니스 기자하고 이렇게 소통을 하면서 얻은 자료가 바로 심훈의 코인티비 텔레그램 방에 올라와 있었죠. 그때 그것이 뭐였습니까? 바로 암호화폐 관련해서 세금이 없어질 거라는 거, 이 부분 면제될 거라는 거. 자, 그런데 이게 뭐 가야 될 길은 상당히 많죠. 그렇지만 그 하나로 인해서 조금은 반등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의외로 아무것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단순히 그냥 모임이었어요. 그리고 거기에서 만찬 때 그리고 비공개 회의 때 나온 그러한 무슨 <laughs> 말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것은 이거였어요. 그냥 뭐 지금 너희들 억만장자지 조만장자로 만들어주겠다, 뭐 이런 내용이었다고 합니다. 우스갯소리로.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우리가 꼭 알고 있고 알아야 할 것은 무엇이냐? 바로 트럼프 대통령은 자기 임기 동안에 절대 암호화폐 시장을 놔두지는 않을 거라는 거. 대통령 취임하고 난 이후, 이후에 그 전에 대통령이 했던 것들 모두 다 깨부신다고 말씀드렸죠. 그 시간이 삼에서 사 개월, 길면은 육 개월도 걸릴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시간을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 기다려줘야 된다. 지금 현재 트럼프 대통령이 뭔가 착착착착 진행을 하고 있는 것은 보입니다. 보이긴 하는데 이게 암호화폐 시장에 아무런 영향이 없다 보니까, 그리고 악재로 전달되다 보니까 전체적인 시장의 흐름이 무너졌습니다. 그리고 제일 문제가 뭐냐면 수급이 안 들어와요. 신규 자금이 계속적으로 들어와야 되는데 신규 자금이 안 들어오다 보니까 시장 전체가 계속 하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미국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제일 순위가 지금 현재 빚을 갚는 겁니다. 빚을 먼저 어느 정도는 해결해 놔야 되겠다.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뒤를 돌아보겠다. 이런 거거든요. 그러면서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나 주식시장 안 본다. 그리고 인플레이션 잡아준다. 파월이 못한 거 내가 잡아줄게. 그러면 파월 너 금리 인하 할 거지. 이런 것까지 전부 다 이야기를 했단 말이에요. 착착 진행되고 있는데 우리들은 단순히 가격의 하락으로 인해서 그것을 미처 잊어버리고 생각을 못하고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 지금이라도 다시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물론 많이 빠졌어요. 많이 빠졌기 때문에 힘든 건 누구나 다 같습니다. 그러나 이런 서밋의 주요 문건들을 봤을 때 절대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는 것은 분명하다. 이 부분은 제가 강조에 강조를 드려도 절대 지나치지 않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매일 보는 고래들의 움직임, 제가 이 고래들의 움직임을 보면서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지금 현재 계속적으로 하락을 하고 있어요. 그럴 때마다 고래들이 여기서 한 번씩 매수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여기에서 어떻게 하고 있느냐? 서로 포트폴리오를 다시 짜고 있는 듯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단 말이에요. 자, 빠지기는 너무 많이 빠졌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토요일이죠. 토요일날 이렇게 고래들이 다시 한번 매수하는 그런 흐름을 볼 수 있었다. 저가라고 생각해서 다른 고래가 들어왔을 수 있겠지만 그래도 돈 있는 애들 들어오고 있다.
여러분에게 이런 말씀 드렸죠. 우리 시장이 살아가기 위해서는, 그리고 반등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두 가지가 있다. 첫 번째로는 돈 있는 놈들이 들어와야 된다. 그 다음에 돈 있는 놈들이 정말 예쁘고 아름다운 그런 차트의 모습을 만들어낼 것이다. 그러면 거기에서 우리들은 상승의 그 포인트를 잡아내야 된다. 매수의 포인트를 잡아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많이 빠졌어요. 여기 고점에서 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거의 반토막 이상이 났죠. 그러나 여기에서 다시 한번 정말 저점에서 잡아낸다고 하면 여러분 충분히 탈출할 수 있습니다. 충분히 수익 내고 나갈 수 있단 말이에요. 분명히 누가 만들어 줄 것이다? 바로 트럼프가 만들어 줄 것이다. 실망감에 계속적으로 빠지고 있긴 하지만 분명히 살아날 수 있을 것이다. 언제 살아나느냐? 그것은 세 번째 이야기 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심훈의 코인티비 텔레그램 방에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올려드린 내용이 있죠. 제일 중요한 부분이 이겁니다. 지금 현재 암호화폐 시장에서 계속적으로 매도하는 흐름이 나온다. 그리고 청산당하는 양들이 굉장히 많다. 그럼으로 인해서 하락한다. 관세 전쟁 때문에 우리 경제 안 좋아질 것이다. 이런 이야기가 굉장히 많아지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일면에서 보면은 고래들은 비트코인 칠십이 시간 동안 이만 이천 개를 매수를 했다. 그리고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지난 칠십이 시간 동안 십칠억 개를 매수를 했다. 그리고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 사십팔 시간 동안 삼십삼만 개를 매수를 했다. 자, 여러분, 이것을 보면 무엇을 느끼십니까? 누가 매도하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이런 것을 보면 지금 현재 매도하고 있는 사람들은 개인 투자자들이 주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습니다. 손해를 보고서라도 계속적으로 매도를 하는 거예요. 매도가 매도를 부르고 매도가 매도를 부르는 그러한 급락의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제 제가 앞서서 일봉에서 십팔만 원 지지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죠. 그 지지선을 지키는 그런 모습이 나온다고 하면 이내 다시 반등하는 그런 모습을 나올 것이다. 자, 그런데 여기서 제가 이월달 같은 경우에는 깔딱깔딱 보릿고개라고 말씀드렸고, 삼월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추세의 반전을 만들어내는 턴하는 그런 시기다. 사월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상승을 준비하는 출발점에 설 것이다. 오월달 같은 경우에는 비로소 상승하는 그러한 흐름을 만들어낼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는 다 있습니다. 왜? 이러한 흐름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지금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씨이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미국이 비트코인 전략 비축금을 쌓고 있다고 하는데 그 직후에 시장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뺏기지 마세요. 그들이 가지게 두지 마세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지금 현재 하락은 하고 있는데 고래들은 매수를 한다? 이건 뭡니까? 분명히 지금의 하락, 이거 각본대로 의도된 하락이 아닌가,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하락이 너무 지나치긴 해요. 그렇지만, 그렇지만 분명히 무언가 만들어내고 있는 듯한 그런 냄새가 폴폴 난다. 그리고 서서히 찐바닥의 흐름이 나온다는 그런 생각을 강하게 들게 하는 그런 움직임입니다. 자, 이번 주에 수요일이죠. 삼월 십이일 수요일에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됩니다. 자, 소비자 물가지수 봤더니 이전에는 삼 퍼센트였다. 이번에 이 점 구 퍼센트까지 떨어질 것이다. 자, 물론 소비자 물가지수로 인해서 갑자기 우리 암호화폐 시장이 급등한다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에게 말씀드렸듯이 삼월 달에는 그냥 추세의 반전을 만들어내는 그런 흐름을 보일 거란 말이에요. 서서히 아, 이제 저점 찍고 찐바닥 찍고 다시 한번 올라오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구나. 이런 모습. 너무 급박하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이번 삼월 달 같은 경우에 삼월 이십일이죠. 삼월 이십일 날 같은 경우에 금리 동결될 겁니다. 자, 이제는 언제가 나왔냐면 오월 팔일이죠. 오월 팔일 같은 경우에는 아마도 금리 인하가 이루어질 것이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대로 세 번째 이야기, 언제 반등할 수 있을지 그런 부분, 바로 오월 팔일이 될 수도 있다. 거기에서 왔다 갔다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금리 인하는 만들어질 거예요. 왜? 트럼프 대통령이 파월, 연준을 아예 유명무실화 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게 일환으로 해서 월가랑 손을 잡고 뭘 했습니까? 인플레이션 잡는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연준은 금리 결정만 해라. 연준의 일이 뭡니까? 주 업무가 바로 인플레이션 잡는 거 아니겠습니까? 파월도 이야기했어요. 나는 인플레이션 하나만 보고 간다. 이거 위에는 아예 안 본다. 이거였잖아요. 정치적 중립성을 지키겠다. 이거였는데 그 물가를, 인플레이션을 잡는 것을 대통령이 하겠다. 그럼 연준은 유명무실화 되는 겁니다. 그렇게 만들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 단계 한 단계 한 단계씩 가고 있습니다. 그 발자국이 지금은 더딜지 몰라도 분명히 상반기 안에는 모든 게 다 끝날 것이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삼월, 사월, 오월 이렇게 큰 그림을 그려드렸잖아요. 이 작은 흐름에 너무 연연해 하지 마십시오. 큰 그림상에서는 분명히 우리 솔라나 급등하는 흐름은 예상이 된다. 그리고 지금 찐바닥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이제 여기에서 더 이상 빠질 데가 없어요. 물론 십팔만 원 뚫고 내려가면 제가 앞서서 십육만 원까지 내려갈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근데 십팔만 원을 단단히 지켜주는 그런 흐름은 제가 예상을 하겠다. 맞는지 틀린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저 심훈과 같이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떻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통해서 제 영상 꾸준히 보시면 여러분 심훈이가 맞는지 틀린지 반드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일봉을 보면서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일봉상에서 이상한 흐름을 확인을 했다. 뭐였습니까? 바로 심훈의 심리선 마이너스 오 퍼센트대까지 한번 빠진 적이 있었다. 급락할 때 그렇게 빠졌다. 자, 그런데 삼월 이일 이후에 다시 한번 급락을 하는 그런 모습 속에서도 마이너스 오 퍼센트 이내에 있다. 누군가는 받치고 있다. 아직 다 들어오지 않았지만 받치고 있는 모습이 보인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뭐였습니까? 바로 고래들의 움직임이 수상하다. 제가 말씀드렸죠. 심훈의 심리선. 이 심리선이 고래들의 움직임에 대해서 나타내고 있다. 최근에 시장은 계속적으로 하락을 하고 있고 외부에서 들리는 소리는 무조건적으로 고래들이 매도를 하고 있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이 심훈의 심리선에서는 아직까지 고래들의 매도가 완전히 끝난 것으로 보이지 않고 오히려 매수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었고, 앞서서 봤던 그런 모든 차트의 흐름을 봤을 때 고래들은 오히려 매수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 보이더라. 무언가 수상하지 않느냐? 무언가 만들어 가려고 하고 있다. 자, 그런데 단기적으로 만들려고 하는 게 아니라 조금은 중기적으로 만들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보이더라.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말씀드린 그것은 바로 금리 인하라는 부분.
분명히 우리 시장에 영향을 미칠 겁니다. 그래서 금리 인하는 지금 현재 삼월 달에는 조금 어렵고 오월 달에 만들어진다고 하면은 분명히 오월 팔일 그 부근에서 한번 상승하는 그런 흐름이 보일 것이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잖아요. 이월 달에는 꼴딱꼴딱 보릿고개 정말 잘 견디셨습니다. 삼월 달에는 추세의 반전, 사월 달에는 이제 상승하기 위한 출발점에 설 것이고 오월 달에는 거기에서 상승하는 흐름을 보일 것이다. 이렇게 큰 그림 그려드렸습니다. 여러분, 이 큰 그림 안에서만 노십시오. 이런 작은 그림 안에서 놀지 마시고 큰 그림을 그리실 때 여러분들이 수익을 크게 만들 수 있고 여러분들이 부자가 될 수 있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혼자 하기 너무 힘드시다, 아, 멘탈적으로 진짜 힘들다 하시는 분들 오시면 됩니다. 어디로? 심훈의 코인티비 텔레그램 방으로 오시면 됩니다. 혼자 하지 마세요. 심훈의 코인티비 텔레그램 방 지금 이백사십칠 분이 계십니다. 이분들과 여러분 같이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여러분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거고, 지금 멘탈이 나갈 것 같다 그러면 꼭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아픔도 나누시고 기쁨도 나누시고 수익도 나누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바로 공일공 구구육육에 삼일사팔로 문자 입장하고 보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입장하고 문자 보내시면 제가 바로 이렇게 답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답장 안에 링크가 있어요. 그 링크만 딸깍하고 클릭, 클릭하시면 바로 텔레그램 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공일공 구구육육에 삼일사팔로 문자 입장하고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영상 마음에 드셨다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언제나 당신 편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읽남 심훈이었습니다.